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7일 목요일이고요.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250일차가 되었습니다. 부사가 없는 삶은 없다. 오늘 읽은 단락은 나는 다른 사람이 된다 입니다. 이 부분 읽고 요약하고 저만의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가끔은 답답하고 천편일률적인 일상의 벽에 뚫어놓은 작은 숨구멍 같다. 가끔이 없다면 삶은 얼마나 단조롭고 지루할까. 사람들은 가끔 산에 오르거나 영화를 보거나 여행을 하면서 어제와 같은 오늘의 작지만 흥미로운 구멍을 내면 산다. 나는 극단적이란 단어와는 거리가 멀고 오히려 내성적이고 소심해 보이기까지 한다. 그런데 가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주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순간들이 있다. 그것은 변화와 발전을 위한 도발처럼 보일 때도 있고 단순한 일탈이나 타락으로 보일 때도 있다. 30살이 넘어가자 내 안에 숨어있던 또 다른 내가 갑자기 고개를 쳐들고 묻기 시작했다. 이게 진짜 너야? 이렇게 사는 것만이 최선인 거야? 차마 대답할 수 없는 잔인한 질문을 던져대는 낯선 나의 등장 앞에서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었다. 사실 지금 이렇게 글을 쓰고 있는 것도 두 번째 공무원이 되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던 내게 가끔 나타나는 또 다른 내가 옆구리를 찌르며 등을 떠밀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나간 날들에 대한 후회는 없다. 그러니 가끔은 인생에 꼭 필요한 숨구멍이자 변화의 불을 지피는 귀한 불씨와도 같은 것이다. 가끔 나는 다른 사람이 된다. 가끔 나는 진짜 내가 된다. 이렇게 이 단락이 마무리됩니다. 저만의 느낀 점을 글로 옮겨봤습니다. 가끔 나는 자전거에 몸을 싣고 숨을 쉰다. 몇 년 전 코로나가 확산되는 시기에 집에만 있기 답답해 집 근처 자전거길을 걸어보았습니다. 걷다 보니 자전거를 타고 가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순간 나도 타보고 싶다는 생각에 얼마 후 자전거를 구매했습니다. 대략 20년 전에 타본 자전거였지만 다시 타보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생길 때 가끔 자전거를 타고 여기저기 떠나보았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조금씩 먼 길을 가보니 숨이 쉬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꽉 막혀있던 무언가가 터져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탈 때면 항상 즐거웠습니다.
작년부터는 속도가 더 잘 나는 자전거로 교체해 장거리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타본 최장거리는 하루에 120km입니다. 대략 20km의 속도로 쉬는 시간을 포함해 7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힘들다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극한의 고통을 체감하면서 나를 돌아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답이 나오기도 합니다. 지금도 가끔 자전거를 타면서 숨을 쉽니다. 계절마다 바뀌는 풍경들은 눈을 기쁘게 해주고 하늘을 나는 새들은 힘내라며 응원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전거는 내게 작은 숨구멍과도 같습니다. 지난주 1일에 일출 라이딩을 통해 올해 세운 목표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올해를 마무리할 것인지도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자전거가 숨을 쉬게 해줍니다. 그래서 계속 타게 됩니다. 앞으로도 가끔 나는 자전거에 몸을 싣고 숨을 쉬려 합니다. 이렇게 글쓰기를 해봤고요. 가끔 나는 다른 사람이 된다는 주제로 오늘 소위 작가님이 글을 쓰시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도 가끔 나에게 어떠한 질문을 던지고 가끔 어떤 것을 통해 숨을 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러한 숨을 통해서 앞을 살아가는 힘을 얻어야 하기 때문에 가끔 자기만의 숨을 쉴 수 있는 숨구멍을 꼭 찾아서 행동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